지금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MIT 수석 입학생 명단에 한국에서 온 세탁소 막내딸이란 이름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매일 새벽 부모님을 도와 세탁소에서 일하던 평범한 이민자 소녀 김소희. 영어도 서툴고 학교 적응도 쉽지 않았던 그녀가 어떻게 미국 올림피아드 국가대표를 거쳐 MIT 수석 입학까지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 비결은 바로 한국식 실용 생활수학이라는 독창적인 풀이법이라는 소식에 미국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1초만 시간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소희라고 합니다. LA 한인타운 블루스타 세탁소의 막내딸입니다. 16살, 다른 미국 아이들은 아직 꿈속에 있을 시간에 저는 세탁소 카운터에 앉아 어제 맡긴 옷들의 영수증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소희, 이거 2월 15일까지 급히 필요하대. 가능할까? 아빠가 물으시면 저는 머릿속 달력을 펼쳐봤습니다. 내일 오후 3시에 찾으러 오시라고 하세요. 지금 대량 주문 처리 중이라 그전엔 어려울 것 같아요. 세탁물의 종류, 수량, 특수 처리 여부까지 모두 계산해 최적의 일정을 산출하는 건 이제 제게 일상이 됐었습니다. 이봐, 내 셔츠 얼마야? 급한 목소리로 물어보는 미국인 고객. 저는 순간적으로 셔츠 5벌, 정장 바지 2벌, 특수 얼룩 처리 1회를 암산했습니다. $27.50입니다. 현금이시면 세금 포함해서 $29.83고요. 고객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지갑을 꺼냈습니다. 너 계산기 안 써도 돼? 가끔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필요 없어요. 머릿속에 다 있으니까요. 제 대답에 처음엔 반신반의하던 손님들도 몇 번 거래하면 제 계산이 언제나 정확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소희야, 요즘 달러가 얼마지? 한국에서 방문하신 이모가 물으실 때면 즉시 대답했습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한 달러에 1,187원이요. 오늘 아침엔 1,192원까지 올랐어요. 세탁소에서 일하며 자연스레 환율, 이자율, 경제 흐름까지 익히게 됐었습니다. 세탁소는 제게 학교보다 더 많은 것을 가르쳐주는 교실이었습니다. 계산대에서는 사칙 연산부터 확률, 통계, 최적화 문제까지 매일 풀어냈고요. 세탁물이 들어오는 패턴을 분석해 성수기와 비수기를 예측하고 재고 관리를 위한 방정식을 머릿속으로 세웠죠. 소희는 천재야. 아빠는 가끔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저 웃어넘겼습니다. 제게는 그저 일상일 뿐이었으니까요. 손님들은 저를 그저 영어 서툰 세탁소 딸로만 봤습니다. 하지만 빠른 계산과 정확한 예측에 놀라는 표정을 볼 때면 왠지 기분이 좋아졌어요. 세탁소 일을 마치고 학교에 가는 길, 버스에서도 머릿속에선 숫자들이 춤을 췄습니다. 오늘의 매출, 내일 픽업할 고객 수, 다음 주 필요한 세제 양까지. 제 인생의 반은 세탁소에, 반은 학교에 있었지만 온전히 제 것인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게 제 삶이었고 저는 이 숫자의 세계에서 나름의 재미를 찾았었습니다. 소이킴, 소이킴 있나요? 학교에 도착해서 선생님의 출석 부르는 소리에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학교에서 저는 그저 김이라는 성을 가진 아시아 학생 중 하나일 뿐이었죠. 처음 미국에 왔을 때는 영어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요. 질문에 대답하려면 머릿속에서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느라 항상 뒤처졌으니까요. 이민자들은 잘 따라오지 못할 수도 있으니 천천히 설명할게요. 수학 선생님의 말에 classmate들의 시선이 저를 향했습니다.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였지만 수업 내용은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선생님이 칠판에 적은 방정식은 세탁소에서 매일 풀고 있는 문제와 다를 게 없었으니까요. 이번에는 복잡한 함수 문제입니다. 선생님의 말씀에 학생들이 한숨을 내쉬는 동안 저는 오히려 눈이 반짝였습니다. 세탁물 종류에 따른 처리 시간 예측, 인력 배치 최적화, 비용 계산. 이 모든 게 함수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이 문제 누가 풀어볼래요? 교실이 조용해질 때 처음으로 자신있게 손을 들었습니다. 칠판 앞에 서서 분필을 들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자 교실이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세탁소에서 배운 방식대로 접근했습니다. 이 문제는 세탁 시간과 비용을 계산하는 것과 비슷해요. 변수 X를 세탁물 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풀이를 마치고 돌아서자 교실에는 놀란 표정들로 가득했습니다. 선생님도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물었죠. 소희, 어떻게 이런 접근 방식을 생각했니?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세탁소에서 매일 이런 계산을 해요. 옷의 종류와 양에 따라 처리 시간과 비용이 달라지거든요. 그날 이후로 수학 시간은 제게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영어로 소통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웠지만 숫자는 언어의 장벽이 없었으니까요. 미분적분학, 확률과 통계, 선형대수, 다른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개념들이 세탁소 경험과 연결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됐습니다. 소희, 너 정말 머리 좋다. 처음으로 classmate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냥 세탁소에서 많이 써봐서 그래. 제 대답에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점차 친구들이 수학 문제를 물어보기 시작했죠. 이건 마치 세탁물을 종류별로 분류하는 것과 같아요. 먼저 변수들을 그룹화하면 돼요. 제가 설명하는 방식은 교과서와 달랐습니다. 실생활에서 직접 경험한 문제 해결 방식이었으니까요. 선생님조차 가끔은 제 접근법에 감탄하셨어요. 소희의 방식은 수학적으로 정확할 뿐만 아니라 실용적이기도 하네요. 중간고사 때 반에서 최고점을 받았을 때 몇몇 학생들은 아시안이니까 당연히 수학 잘하지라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타고난 능력이 아니라 세탁소에서의 매일의 훈련 덕분이라는 걸. 미국 학생들이 이론으로만 배우는 수학을 저는 매일 실전에서 적용하고 있었으니까요. 소희, 어떻게 그 어려운 문제를 그렇게 빨리 풀 수 있니?
수학 선생님인 워커 선생님이 궁금해하셨어요. 선생님, 제게는 그냥 세탁소 일과 같아요. 세탁물 처리 일정을 최적화하는 것도 일종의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워커 선생님은 제 설명에 흥미를 보이셨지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마 답안지를 미리 받거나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을 거야. 시험에서 만점을 받은 후 뒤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왔어요. 동양인이라는 이유로, 영어가 서툰다는 이유로 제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음 문제는 소희가 칠판에 나와서 풀어볼까? 워커 선생님의 제안에 교실이 술렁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갔습니다. 복잡한 최적화 문제. 하지만 저에게는 익숙한 영역이었어요. 이 문제는 세탁소에서 주문이 몰릴 때 어떤 순서로 처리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계산하는 것과 비슷해요. 칠판에 풀이 과정을 하나하나 적어나가며 설명했습니다. 제 설명을 들으며 반 친구들의 표정이 조금씩 바뀌어갔습니다. 소희의 접근법은 매우 실용적이면서도 수학적으로 정확해. 워커 선생님이 칭찬하셨어요. 실생활에서 수학을 이렇게 활용하는 예를 보여줘서 고마워. 그날 이후 몇몇 선생님들이 제 방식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소희, 내가 문제를 푸는 방식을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수학과 학과장인 브라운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저는 세탁소에서의 경험을 예로 들어 설명했습니다. 옷감 종류에 따른 세탁 시간 계산, 배달 경로 최적화, 인건비와 재료비 분석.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고급 수학 문제와 같아요. 정말 놀라운데? 이런 식으로 수학을 배운 학생은 처음 봐. 브라운 선생님의 말씀에 조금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열등감을 느꼈던 제 이민자로서의 경험, 세탁소에서의 고된 일상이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소희, 이번에 새로운 교수법을 시도해보고 싶은데 도와줄래? 워커 선생님의 제안으로 방과 후 수학 스터디 그룹에서 제 방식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소희가 세탁소에서 배운 실전 수학을 알려줄 거예요. 처음엔 부끄러워 말을 잇지 못했지만 조금씩 용기를 내어 설명했습니다. 수학은 교과서 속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상 곳곳에 숨어 있어요. 세탁소에서 매일 마주하는 문제들이 사실은 고급 수학 문제와 다를 바 없거든요. 학생들의 눈이 반짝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해가 안 되던 문제가 소희 설명을 들으니 갑자기 쉬워졌어. 실생활 예시로 설명하니까 훨씬 와닿아. 친구들의 반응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세탁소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고된 나날 속에서도 제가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는 걸 인정받은 것 같았으니까요. 소희, 다음 달에 지역 수학 경시 대회가 열려. 너도 참가해보는 게 어때?
워커 선생님의 제안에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대회라니, 그것도 미국 학생들과 경쟁한다니 두려웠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계속 격려하셨죠. 너의 독특한 접근법이 큰 장점이 될 거야. 결국 용기를 내어 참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대회 준비를 위해 세탁소 일을 마치고 밤늦게까지 문제를 풀었어요. 하지만 전형적인 경시대회 문제들은 제게 낯설었습니다. 이런 건 세탁소에서 배울 수 없는데. 소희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가진 강점을 살려. 아빠의 말씀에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교과서식 풀이법을 외우기보다 제 방식대로 접근해보기로 한 거죠. 세탁소에서 배운 실전 감각으로 문제를 재해석했습니다. 대회 당일 긴장으로 손이 떨렸습니다. 주변엔 명문 사립학교 학생들, 수학 영재들로 가득했어요. 나 같은 이민자 세탁소 딸이 여기에 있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문제지를 펼쳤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복잡한 최적화 문제였어요. 이건 마치 성수기 때 세탁물 처리 순서를 정하는 것과 같아. 머릿속으로 세탁소 상황으로 변환해 접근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확률 문제. 특정 얼룩이 제거될 확률을 계산하는 것과 비슷해. 문제마다 세탁소 경험을 연결지어 풀어나갔어요. 마지막 문제는 가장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이 고전하는 모습이 보였지만 저는 오히려 미소를 지었어요. 이건 배달 경로를 최적화하는 문제와 같아. 세탁소에서 매일 고민하던 실전 문제였으니까요. 시간 종료됐습니다. 시험관의 안내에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있게 풀었지만 결과는 알 수 없었죠. 일주일 후 학교에 도착하자 워커 선생님이 환한 표정으로 달려오셨어요. 소희, 내가 1등이야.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인타운 세탁소 막내딸이 지역 수학 경시대회에서 우승이라니. 소희의 풀이법은 매우 독창적이면서도 정확했습니다. 특히 최적화 문제에서 보여준 접근법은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어요. 심사위원장의 코멘트였습니다. 그날 저녁 세탁소에 돌아오자 부모님과 한인타운 이웃들이 꽃다발과 함께 기다리고 계셨어요. 우리 소희가 해냈대. 엄마는 눈물을 글썽이셨고 아빠는 제 어깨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평소엔 감정 표현이 서툰 아빠의 눈에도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어요. LA 한인타운 세탁소 소녀, 지역 수학 경시대회 석권 지역 신문에 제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기자는 세탁소를 방문해 인터뷰를 요청했고 저는 수줍게 세탁소에서 배운 생활 수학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세탁소는 제게 최고의 수학 교실이었습니다. 이 기사를 시작으로 저의 이야기가 퍼져나갔습니다. 로컬 TV 뉴스에서도 취재를 왔고 교육 관련 블로그에서는 세탁소에서 태어난 수학혁명이라는 제목으로 저를 소개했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세탁소를 찾아와 수학 천재 소녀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처음엔 이 관심이 부담스러웠지만 이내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민자 가정의 이야기, 일상 속에서 가치를 발견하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을요. 세탁소 딸의 수학 신화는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이민자 아이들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지역대회 우승 후 예상치 못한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전미 수학 올림피아드 예선전에 참가하도록 추천받으셨습니다. 처음 편지를 받았을 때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세탁소 딸이 미국을 대표하는 수학대회에 나간다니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예선전 준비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세탁소 일과 학교 공부를 병행하면서 추가로 올림피아드 문제까지 풀어야 했으니까요. 밤늦게까지 공부하다 세탁기 옆에서 잠들기도 했고 아침에는 문제집을 들고 버스에서 공부했습니다. 소희야, 너무 무리하지 마. 엄마의 걱정에도 멈출 수 없었어요. 이건 단순히 제 꿈이 아니라 부모님의 희생, 한인타운 모든 분들의 응원이 담긴 도전이었으니까요. 괜찮아요. 엄마 세탁소에서 일하는 것보다 힘들진 않아요. 예선전 당일 전국에서 모인 수학 영재들 사이에서 저는 정말 작게 느껴졌습니다. 명문 사립학교 학생들, 수학 캠프에서 훈련받은 학생들, 그들과 달리 저는 세탁소가 유일한 훈련장이었죠. 소희킴, 너가 그 세탁소 수학 소녀구나. 몇몇 참가자들이 알아보기도 했습니다. 문제지를 받는 순간 모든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문제들은 복잡했지만 세탁소에서의 경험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었어요. 이건 주문량 예측 모델과 비슷해. 이건 자원 배분 최적화 문제잖아. 세탁소식 사고방식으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갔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마지막 문제. 다른 참가자들이 고전하는 가운데 저는 세탁소에서의 스케줄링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성수기 때 한정된 인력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방법. 그 원리를 적용하면 돼. 마지막 순간까지 풀이를 완성했습니다. 결과 발표일 학교 컴퓨터실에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미국 수학 올림피아드 국가대표 최종 선발자 명단. 목록을 내려가다 제 이름을 발견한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소희킴, 미국 수학 올림피아드 국가대표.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희가 해냈어요. 워커 선생님이 교무실로 뛰어들어와 소식을 전했고 순식간에 학교가 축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즉시 방송을 통해 제 선발 소식을 알렸고 학생들은 복도에서 환호했어요. 우리 학교에서 국가대표가 나왔다. 그날 저녁 한인타운 전체가 축하 분위기였습니다. 세탁소에는 꽃다발이 가득했고 이웃들이 찾아와 축하 인사를 전했어요. 소희가 우리 한인타운의 자랑이야. 엄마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고 아빠는 말없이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미국 수학 올림피아드 국가대표의 세탁소 딸 선발, 이번엔 전국 뉴스에 제 이야기가 소개되었습니다. 기자들이 세탁소를 찾아왔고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어요. 당신이 개발한 세탁소 수학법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이민자로서 미국을 대표하는 기분이 어떤가요? 모든 관심이 부담스러웠지만 이내 확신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다른 이민자 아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나눌 가치가 있다고요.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세탁소에서 배운 지혜를 수학에 적용했을 뿐이에요.
올림피아드 훈련 캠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선발된 6명의 대표 중 한 명으로 유일한 여성이자 아시아계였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함께 문제를 풀며 동료들과 친해졌습니다. 소희의 접근법은 정말 신선해. 우리가 배우지 못한 관점이야. 코치진은 제 풀이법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소희, 내가 세탁소에서 배운 최적화 기법은 학계에서도 연구되는 고급 알고리즘과 유사해. 전문가들의 인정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세탁소에서의 경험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이었다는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캠프에서는 제 방식과 정통 수학을 접목시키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소희의 직관적 접근법에 이론적 체계를 더하면 최강의 조합이 될 거야. 코치의 말처럼 세탁소 경험과 수학 이론이 만나자 문제 해결 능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국제대회를 앞두고 미국 언론의 관심도 뜨거웠습니다. 미국 대표팀의 비밀 무기, 세탁소 수학소녀, 한인타운에서 세계 무대로 기사 제목들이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부담감도 컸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느꼈어요. 출국 전날 한인타운 주민들이 모여 환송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소희야, 결과에 상관없이 너는 이미 우리의 영웅이야. 이웃 아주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부모님은 제게 할머니의 오래된 행운의 목걸이를 건네주셨습니다. 할머니가 미국 올 때 가져온 거야. 이제 내가 세계로 나갈 차례구나. 비행기에 오르며 생각했습니다. 세탁소 막내딸이 미국을 대표해 세계 무대에 선다니 꿈만 같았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제 성취가 아니라 이민자 가정의 희생과 노력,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정말 시작이구나. 국제수학 올림피아드가 열리는 스위스 제네바에 도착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수학 영재들, 화려한 개막식, 언론의 스포트라이트, 모든 것이 압도적이었어요. 세탁소 딸인 제가 이런 세계적인 무대에 서다니 여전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너가 그 유명한 세탁소 수학 소녀구나. 다른 나라 참가자들도 저를 알아보는 것이 신기했어요. 제 이야기가 이미 국제적으로 알려진 모양이었습니다. 미국 대표팀은 저를 비밀 무기로 여겼고 코치들은 특유의 문제 해결 방식을 최대한 활용하라고 조언했죠. 대회 첫날 손이 떨려 펜을 제대로 잡을 수 없을 정도로 긴장했습니다. 문제지를 받는 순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세탁소를 떠올렸어요. 침착하게 세탁소에서 항상 하던 대로 생각하자. 첫 문제는 복잡한 함수 문제였지만 세탁물 처리 프로세스로 변환해 접근했습니다. 두 번째 날, 더 어려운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문제는 난이도가 매우 높았어요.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풀지 못하는 가운데 저는 세탁소에서의 경험을 총동원했습니다. 이건 성수기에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문제와 비슷해. 마지막 순간까지 풀이를 완성했습니다. 대회가 끝나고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가장 길게 느껴졌어요. 미국 팀 코치는 소희, 내 풀이를 검토해봤는데 매우 독창적이면서도 수학적으로 완벽해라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불안함은 가시지 않았어요. 시상식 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개인 부문 결과 발표가 시작되고 동메달, 은메달 수상자들이 차례로 호명되었지만 제 이름은 없었어요. 설마 메달을 못 받는 건가? 불안해하던 그때 개인 부문 금메달, 그리고 유일한 만점 획득자, 소희킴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얼떨결에 단상에 올라 메달을 받았습니다. 객석에서는 미국 팀 동료들과 코치들이 환호하고 있었어요. 제 귀를 의심했지만 사실이었습니다. 세탁소 막내딸이 세계 최고의 수학대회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더구나 만점으로요. 소희의 풀이법은 기존 수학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접근이었습니다. 특히 최적화 문제에서 보여준 세탁소 방법론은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심사위원장의 평가였어요. 시상식 후 세계 각국의 기자들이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한인 이민자로서 미국을 대표해 우승한 기분이 어떤가요? 모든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세탁소는 제게 최고의 수학교실이었어요. 실생활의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진정한 수학을 배웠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부모님께 전화드렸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금메달 땄어요. 엄마는 눈물을 흘리셨고 평소 감정 표현이 없으신 아빠도 목이 메신 듯 했어요. 소희야, 너는 우리의 자랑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노력이 가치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국제 올림피아드 우승 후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국 전역의 명문 대학에서 입학 제안서와 장학금 제안이 쏟아졌어요. 하버드, 스탠포드, 프린스턴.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끈 것은 MIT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의 제안이었어요. 소희킴 씨, MIT 수학과는 당신의 혁신적인 세탁소 수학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액 장학금과 함께 특별 연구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대학 교수님께서 직접 세탁소를 방문해 전달해주신 메시지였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받던 날 세탁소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MIT 수석 입학생으로 선발되셨습니다. 당신의 세탁소 수학법은 우리 대학의 커리큘럼에 신선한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손님들까지 함께 기뻐해 주셨고 한인타운 전체가 이 소식을 자랑스러워했어요. 세탁소 딸 MIT 수석 입학 이 헤드라인은 전국 뉴스를 장식했습니다. 대학 입학을 앞두고 가장 힘든 결정은 세탁소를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함께 일어나 세탁소로 향하던 일상, 손님들과 나누던 대화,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포기해야 했으니까요. 보스턴으로 떠나기 전날 한인타운 커뮤니티 센터에서 환송회가 열렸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저를 지켜봐 주신 이웃들, 학교 친구들, 선생님들이 모두 모였어요. 소희는 우리 모두의 자랑이야. MIT 캠퍼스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세계 최고의 두뇌들이 모인 이곳에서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불안함도 있었지만 세탁소에서 배운 끈기와 실용적 지혜가 이곳에서도 빛을 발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MIT에서의 공부는 정말 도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세탁소에서 단련된 문제 해결 능력은 여기서도 빛을 발했어요. 소희, 네 접근법은 매우 독특해. 학계의 틀에 갇히지 않은 시각이 돋보여. 교수님들의 평가였습니다. 수학과 학과장님은 제 접근법을 커리큘럼에 통합하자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소희의 실생활 수학법은 이론과 실제를 연결하는 훌륭한 교육 모델입니다. 이렇게 해서 MIT 최초로 생활수학 과정이 개설되었고 다른 학과 학생들까지 관심을 보였습니다. 교수님들은 저를 연구 프로젝트에 초대했고 타 대학에서도 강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MIT에서의 3년, 저는 세탁소 수학을 체계화하여 학술적 이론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논문은 저명한 학술지에 실렸고 교육계와 수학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어요. 졸업을 앞두고 많은 기업과 연구소에서 제안이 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세탁소에서 시작된 저의 여정을 다시 원점으로 돌려 그 경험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한인타운으로 돌아가 교육센터를 세우고 싶어요. 지도교수님께 말씀드렸을 때 처음엔 놀라셨지만 곧 이해해 주셨어요. 소희, 내가 가진 지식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방법을 선택한 것 같구나. MIT 졸업식 날 부모님은 처음으로 세탁소 문을 닫고 보스턴에 오셨습니다. 소희야, 내가 자랑스러워. 아빠는 드물게 감정을 표현하셨고 엄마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어요. LA로 돌아와 한인타운 커뮤니티 센터의 빈 공간을 빌려 생활수학 교실을 열었습니다. 소희 선생님 덕분에 수학이 재밌어졌어요. 아이들의 반응은 제게 큰 보람을 주었습니다. 특히 이민자 가정의 아이들, 영어가 서툰 학생들이 제 수업에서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은 가슴 뭉클했어요. 그들에게는 제 이야기가 희망이 되었으니까요. MIT 동문들과 협력하여 세탁소 수학을 기반으로 한 교육 앱을 개발했습니다. 출시 후 교육계에 큰 관심을 받았고 여러 공립학교에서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세탁소 뒷방에서는 특별한 수업이 열렸습니다. 제가 직접 가르치는 세탁소 수학교실이었어요. 이민자 가정의 아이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무료 수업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일상에서 수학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한인타운 세탁소 막내딸에서 시작된 제 여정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자신의 시작점을 기억할 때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도 세탁소의 불빛은 늦게까지 켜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세탁기 소리와 함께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들려오는 이곳, 세탁소 막내딸의 꿈이 시작된 곳이자 새로운 꿈들이 자라나는 특별한 교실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배움은 어디서든 시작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저는 세탁소의 불빛처럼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인타운 세탁소 막내딸에서 MIT 수석 입학의 주인공이 된 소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용기와 자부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